여러분들 혹시 얽힌 실타래 풀어보신 적 있으세요? 얽힌 실타래. 저도 남자지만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실 뜨는 걸 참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그 실타래 이렇게 잡아드리기도 하고 엉켜가지고 그것을 좀 풀어보라고 어머니께서 저에게 말씀하시기도 했었습니다. 기억이 납니다. 풀어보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이상하게 그 실타래는 제대로 풀리지가 않았습니다. 이쪽에서 잡아다니면 이상하게 엉켜버리고 이렇게 들어서 보다가 이쪽에서 당기면 또 엉켜버려서 나중에는 점점 더 그 얽힌 실타래를 풀기 어렵게 되는 것을 경험해 보았습니다. 어디서부터 실마리를 잡고 풀어가야 할지 참 깨달아 알기가 쉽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야곱과 그 야곱의 식구 다 합쳐서 칠십 명. 만약 우리가 그 야곱의 식구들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 중에 내가 있다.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서 굶어 죽을 상황이었는데 그 죽을 줄 알았던 내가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온 가족을 다 불러줌으로 말미암아 애굽에 올라가서 살 수 있게 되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예, 엄청 기쁜 마음이 들 것입니다. 굶어 죽지 않을 것이니, 더군다나 애굽의 총리로 있는 그 총리가 아주 가까운 나의 형제니 어떻습니까? 염려할 필요가 없는 거지요. 야, 이제부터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모두가 호사를 누리면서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야곱의 가족이 여기까지 오는 과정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참 쉽지 않았지요. 형제들 가운데도 어려움이 있었고, 그렇죠? 특별히 아버지로서의 야곱의 모습 속에는 더 큰 흠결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기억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야곱의 집안에 얽힌 것 같은 이 실타래의 그 모습은 사실 야곱에서만부터 시작된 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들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거기에서부터 사실은 실타래가 얽힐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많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아브라함 잘 아시죠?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움을 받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약속도 해 주셔서 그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시작의 꼭지점에 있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약속을 해주셨지만 그 약속해 주신 약속들 내용 중에 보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죠. 그곳에서 우리 하나님 어떤 약속해 주셨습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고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너는 반드시 알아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서 그들을 섬기는데 그 기간이 사백 년이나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 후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큰 재물을 손에 잡고 그 땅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섬김을 받는 것도 참 좋지만 그 섬김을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섬기는 종으로서 사백 년 동안 이방에서 객이 되어서 살아간다? 노예 신세로 살아가게 된다? 참으로 쉽지 않은 말씀이죠. 그런데 창세기 사십육 장 금요일부터 이어졌던 말씀의 묵상 속에 보면은 사십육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하나님은 요셉에게 무슨, 야곱에게 무슨 말씀하십니까? 너의 가족이 지금 애굽으로 내려가지만 그곳에서 큰 민족을 이루어서 다시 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해주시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 생각해 보십시다. 그 약속의 말씀을 들은 야곱과 그 야곱의 가족들, 그 자손들은 사실 그 말씀의 실체를 제대로 이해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믿기도 어려웠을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그 약속의 실체, 그 모든 말씀의 실체는 사백 년 후에, 그 말씀을 들은 야곱으로부터 시작하면 사백 년 후에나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그 사건이, 그 말씀이 명확하게 드러나게 됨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창세기 십오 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사십육 장, 그리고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내용들, 그 내용들의 말씀 문맥을 하나하나 따라가 보면은 그 사이에는요, 믿음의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있었던 엄청난 일들이, 그 사건들이 엉킨 실타래처럼 얽히 설키 엮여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삭, 이삭에게도 얽힌 실타래가 있었습니다. 쌍둥이로 태어났던 에서와 야곱, 그 둘 사이의 경쟁 관계를 아버지로서 딱 정리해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어서 판단력이 흐려지면서 맏아들 에서를 편애했습니다.
어머니는 이삭, 어, 야곱을 편애했었죠. 이렇게 되니까 둘 사이가 속고 속이는 장자의 축복 쟁탕전이 되었고, 결국 이삭도 어떻게 됩니까? 야곱에게 속아서 장자의 축복을 둘째에게 해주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이삭이 엉켜놓고만 실타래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야곱은 어떨까요? 야곱에게도 얽혀져 버린 자기 자신의 실타래가 있습니다. 온 가족의 숫자가 칠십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칠십 명의 가족이 태어나는 과정 속에 그 가정사는 어땠습니까? 참으로 쉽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 말씀 속에 기록되기도 부끄러운 내용들이 그 가정의 가정사 속에 다 들어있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의 자녀들이 함께 모여있는 이 얽힌 실타래가 어떻게 풀어져 나아갈 수 있겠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 얽힌 실타래는요, 사람이 풀 수 없습니다. 보통 우리는 결자해지해야 된다고 말을 하지요. 뭔가 만들어 놓고 사고를 친 사람이 그것을 해결해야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 얽힌 실타래는요, 사실 인간의 힘으로 풀 수가 없습니다. 풀려고 하면 할수록 더 엉켜버리는 게 바로 우리들의 인생에서 일어나는 얽힌 실타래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누가 풀 수 있을까요? 하나님만이 풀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능력으로 우리 인생에 얽혀져 있는 그 실타래를 풀어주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야곱의 가정에 얽혀져 있던 그 실타래, 하나님은 창세기 사십육 장의 말씀 속에서 예, 칠십 명의 그 가족들의 명단과 고센이라고 하는 애굽 땅에 정착해 나아가는 그 내용을 통해서, 아, 실마리는 이렇게 풀어가는 거야. 얽힌 실타래 여기 있지, 그것을 풀어가기 위해서는 그 실마리는 이렇게 찾아가야 되는 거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그 얽힌 실타래를 풀어가실까요? 하나님의 실마리는 어디에서 나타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의 이십팔 절을 보십시다. 이십팔 절 다 찾으셨습니까? 사십육 장 이십팔 절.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아멘. 자, 고센 땅에 이제 야곱의 모든 가족들이 다 무사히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고센 땅에 살게 해주셨습니다. 지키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이 그 긴 여행길도 보살펴 주셔서 무사히 도착하게 해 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창세기에서 이 고센이라고 하는 지명이 처음 나오는 성경 구절은 창세기 사십오 장 십 절입니다. 요셉이 형제들에게 자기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형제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주셨습니다. 형제들을 원망하지도 아니하였고요. 그 어렵고 힘든 고난의 길을 잘 견디어낸 그 결과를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먼저 보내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형제들에게 빨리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 야곱과 나머지 식구들을 애굽으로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이 고센 땅에 머물며 나와 가깝게 하소서라고 말을 합니다. 그때 고센이라고 하는 땅이 처음 언급이 됩니다. 그럼 고센은 어떤 땅일까요? 우리 앞에 화면을 한번 보십시다. 첫 번째 지도입니다. 자, 지중해로 이 나일강이 쭉 흘러 들어갑니다. 예, 아프리카 내륙에서 출발해가지고 그 나일강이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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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서 애굽, 지금의 이집트를 쭉 가로질러 가지고 지중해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 들어갈 때 여러분들 이렇게 강이 하나로 흘러다가 막 흩어지는 게 보이죠? 그걸 우리는 삼각주라고 부릅니다. 예, 아프리카 내륙의 그 풍부한 모든 풍요로운 것들을 다 강물이 머금고 와서 어디에다가 척척 쌓아놔요? 이 고센이라고 하는 땅에 쌓아놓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륙 지방에 조금만 비가 와도 그 비가 모여가지고 홍수가 아주 잘 납니다. 어디에? 이 고센 땅에. 그러면 그 내륙에서부터 나왔던 퇴적물들이 이 고센 땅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죠. 아주 비옥한 땅을 제공해 줍니다. 목축을 하기에 너무나 좋은 넓은 땅들이 쫙 생겨나게 됩니다. 사진 몇 장 더 보십시다. 이게 바로 고센 땅이에요. 예. 요 앞에는 조그마한 수로가 흐르고, 지금 이게 성지순례 갔다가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서 버스 안에서 찍은 거기 때문에 좀 아주 선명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이게 바로 고센 땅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고센 땅에서 목, 목적했던 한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그 장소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이렇게 시커멓게 나오죠. 예, 앞에는 돌이고 그 뒤에는 퇴적물로 이루어진 고센의 땅입니다. 색깔만 보아도 아주 기름지게 생겼습니다. 우리 하나 더 보십시다. 거기에 보면은 멀리서 보면 이렇게 그냥 등, 산등성이가 있는 것 같은데 조금 가까이 가서 그 산등성이를 살펴보면 여러분 혹시 이게 뭔가 쌓아서 지은 것 같은 그 결이 보이세요? 네, 무너져 내린 거 바로 그 위에 거기에 한 켜 한 켜 흙으로 벽돌을 만들어 가지고 쌓아 올렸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거기 더 가까이 가서 보면은 그 흙 벽돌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게 보이죠? 예, 우리는 그걸 보통 벽, 집으로, 집으로 만드는데 거기에는 쌀 농사를 잘 안 지니까 거기에 뭐가 있냐면 풀을 이렇게 잘라서 넣은 거예요.
잘 무너지지 않고 든든하게 만들기 위해서 저런 방식으로 어, 그 넓은 땅을 위에 이렇게 언덕을 만들었습니다. 왜 언덕을 만들었을까요? 홍수가 나면 물이 차서 다 휩쓸려가서 죽습니다. 그때 그 위에 올라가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들은 주로 그 위에 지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바로 왕이 이 람셋이라고 하는 국고성을 바로 저 위에다 짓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큰 성을 언덕을 흙으로 빚어 만들어 올린 다음에 그 위에 짓는 거예요. 거기에 누가 동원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원되었습니다. 얼마나 힘들게 고생고생하면서 저와 같은 성을 지었을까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성을 짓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야곱 칠십 명의 가족에서부터 칠, 출, 출발했던 그 자손들이요, 너무나 변, 번성하고 숫자가 늘어났기 때문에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저들을 어떻게든지 노동 인력으로 사용해 버려야 되겠다 생각하고 바로 왕이 그것을 진행했던 것이죠. 그 모든 것을 다 경험하고 나서야 바로 왕은 고센이라고 하는 땅의 가치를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야곱의 가족 칠십 명이 도착해서 살아가는 고센이라고 하는 지역, 그 고센이라고 하는 지명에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그 다음 한번 보세요. 가까이 끌어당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까이 끌어당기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서 이 고센으로 가는 길은 굉장히 짧습니다. 애굽의 심장부로, 즉 바로 왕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것은 굉장히 멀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뜻을 알 수가 있지요. 애굽의 왕이 살던 지역과는 멀리 떨어져 있고 하나님이 잡아 끌어당겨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는 언제든지 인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지정학적인 위치에 놓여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고센이라고 하는 땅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곳에서 요셉의 보호를 받으며 마음껏 살아가며 번성할 수 있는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고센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냥 땅이 아니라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요셉의 눈을 통해서 고센이라는 땅을 발견하게 해주셨고 바로 왕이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그 땅에 이 야곱의 가족들이 자리를 잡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간섭 안 받고 눈치 보지 아니하고 마음 편하게 넓은 땅에서 가축을 키우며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이끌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야곱은 많이 떠돌았던 나그네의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를 보호해줄 가족도 없었고 친구도 없었고 기댈 수 있는 곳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 인생의 위기를 경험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보호의 손길로 야곱을 이끌어 주셨지요. 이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야곱의 모든 식구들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 고센이라고 하는 그 땅에서 그 모든 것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의 눈에는 버려진 땅, 바로 왕의 눈에는 쓸모없는 그 땅, 그러나 그 땅에서 이스라엘은 성장했습니다. 그 땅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 주신 축복을 맛보아 할 수 있었습니다. 번성한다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걸 그들은 거기에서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면 연약한 칠십 명 이 가족이 전혀 다른 땅에 와서 살아감에 있어서도 부족함 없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니 우리는 성장할 수 있고 번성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그 고센 땅에서 야곱과 그 식구들은 체험해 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 고센이 야곱의 얽힌 실타래를 풀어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바로 땅, 그 실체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이것저것 얽혀서 어려움을 경험하면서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칠십을 살아오셨다면 칠십 평생 얽히고 설킨 실타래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직까지도 그게 풀리지 않아가지고 내 인생을 힘들게 하는 부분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어려움을 이겨내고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우리에겐 바로 영적인 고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땅, 우리 대한민국이 좁은 땅에서 여러분들 고센과 같은 땅을 어디서 구할 수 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고센의 땅은 찾기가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몸된 교회 하늘품 화평교회는 여러분의 영적 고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 생길 때, 그렇죠? 얽혀져 있는 여러분의 그 실타래와 같은 삶을 경험하게 될 때 이 영적 고센인 하늘품 화평교회에 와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실마리를 붙잡고 그것을 해결해 나아가는 은혜를 맛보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이제 두 번째로 우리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오늘 말씀의 끝부분 두 절을 읽으십시다. 삼십삼, 삼십사 찾으셨습니까? 예, 우리 다 같이 크게 읽습니다. 자, 시작.
아멘. 자, 이 말씀 속에는 이 야곱에 얽혀있는 실타래를 풀 수 있는 두 가지 중요한 실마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속에 물들지 말라라고 하는 실마리입니다. 세속에 물들지 말라. 요셉은 아버지 야곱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바로가 직업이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우리는 목축하는 자들입니다. 대대로부터 목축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라고 중요한 조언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애굽 사람들은 목축을 가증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증히 여긴다라고 하는 말은 성경적 의미로 보자면 혐오한다. 또 하나는 완전히 배제해버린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 당시 목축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혐오하고 배제해버린다면 한 나라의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우리가 가지게 되지요. 왜 그렇습니까? 그 당시에 변변한 교통수단이 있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소가 있어야 수레를 끌 수 있습니다. 나귀가 있어야 사람이 타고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축을 돌보는 사람들을 이렇게 가증히 여기고 혐오하고 삶에서 사회에서 완전히 배제해버린다면 도대체 그 나라는 어떻게 유지가 될 수 있을까? 많이 궁금하지요. 근데 이와 같이 그 목축하는 사람들을 가증히 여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애굽인들의 세계관에서 비롯됩니다. 애굽인들은 태양신을 믿지요. 그 태양신의 화신이 누구예요? 바로 왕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있어서 나일강은 그 태양신이 자신들에게 준 축복의 선물이에요. 나일강이 얼마나 깁니까? 그 나일강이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를 쭉 관통해 흘러가는데 그 애굽의 그 나일강을 따라서 애굽의 모든 도시는 발전이 돼 있어요. 먹고 사는 문제가 나일강 따라가면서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나일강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 부가 그들의 손에 붙잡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따라서 농사만 짓고 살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강물을 따라 오르락 내리락만 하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러니 가축을 키우면서 벌판을 찾아다니고 이곳저곳 옮겨다니는 것, 그것은 그들의 신이 준 축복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축을 상대적으로 천시하는 문화가 그렇게 자리 잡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제가 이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읽으면서 이 첫, 이 말씀 속에 있는 두 가지 실타래 중에 첫 번째 실타래를 풀 수 있는 실마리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세속에 물들지 말라라고 말씀드렸지요. 우리는 흔히 이 애굽의 야곱의 가족들이 이사 와가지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창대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죠. 당연히 애굽의 가장 좋은 곳, 한국으로 치자면 서울, 적어도 수도권에는 와야 이 칠십 명의 가족들이 먹고 살 수도 있고 거기에서 잘 배워서 힘을 얻어서 번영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근데 먼저 누가 애굽에 와 있었지요? 요셉이 먼저 와 있었어요. 요셉은 십칠 세 때 팔렸습니다. 애굽에 와서 종노릇하고 모함받아서 감옥에 들어가고, 그렇죠? 여러 가지 경험을 했습니다. 요셉은 애굽에서 잔뼈가 굵었습니다. 세상 사는 법을 배웠습니다. 보디발의 집 가정 총무를 지내면서 감옥에도 갇혀보았습니다. 그곳에서 애굽의 밑바닥 인생들을 만나보았습니다. 높은 집, 밑바닥 인생 다 만나보면서, 아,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는, 그들이 믿고 있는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들의 문화라고 하는 것은 결코 좋은 것이 아니구나. 애굽 땅에서 풍요롭고 애굽 땅에서 번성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잘못하면 우상숭배에 빠질 수밖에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요셉은 몸으로 체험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요셉은 어떻게 해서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것을 자기가 깊이 깨달아 알고 믿음을 지켰기에 그 인생의 위기들을 이겨나갈 수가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경험했던 요셉, 그 가족을 어디로 인도할 수밖에 없을까요? 바로 왕이 있는? 아니지요. 그들과 멀리 떨어져 있는 곳, 그들이 신경 쓰지 아니하는 곳, 그들의 세속 문화, 우상 숭배에 물들지 않는 곳으로 그 가족을 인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척박한 곳일 수 있지만 그러나 정말 풍요로운 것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꿋꿋이 믿음을 지키며 오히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축복하심을 덧입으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요셉은 깨달아 알았기에 자기의 가족들을 어디로? 고센 땅으로 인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접촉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줄어들고, 그렇죠? 애굽 정부의 여러 가지 간섭도 피할 수 있기에 그곳은 정말 믿음을 지키며 생육하고 번성하기에 가장 좋은 곳이 고센 땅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들도 이 땅에서 야곱의 백성들이 애굽 가운데 살아갔던 것처럼 삶을 살아갑니다. 그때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죠? 예, 우리의 영적인 순결함을 지켜나가기 위해 세속에 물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 세속에 물들지 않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우리 하늘품 화평교회가 바로 우리들의 영적 고센 땅이다.
예, 맞습니다. 세상에 찌들려 살 때도 있지만 세상에 휩쓸려서 허우적거리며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허우적거림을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지요? 세상의 그 거센 물결을 우리가 어떻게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지요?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할 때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면서 잘근잘근 씹어서 내 배를 채울 때 우리는 그 말씀에서 힘을 얻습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며 은혜를 나눌 때 그 나눔을 통해서 우리는 함께 힘을 얻고 함께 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부탁합니다. 영적 고센의 땅, 이 하늘 화평교회에 머물면서 여러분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귀한 믿음 세워가는 여러분들 되셔서 여러분의 얽힌 실타래를 풀어가는 실마리를 찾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실마리 하나가 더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 실마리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해 주신 약속에 합당하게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야곱의 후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어 가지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고센 땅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무럭무럭 자라고 열매 맺어서 성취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야곱에게 그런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넓고 비옥하고 애굽의 바로 왕의 통제도 받지 아니하고 이렇게 귀한 조건 속에서 하나님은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그 모든 야곱의 가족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약속에 합당한 삶을 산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구체적으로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야곱 그 가족들은 고센에 살기만 해도 거기에 합당한 삶의 모습을 지켜나갈 수 있었습니다. 요즘 우리는 어떻습니까? 믿음 생활한다, 하나님 믿는다, 교회 다닌다. 그럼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손가락질하죠. 저 예수쟁이들. 예. 말만 할 줄 알지 행동으로는 하나도 믿는 것 지켜내지 못하는 예수쟁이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거룩함을 지켜내겠다라고 말하면 그 거룩함 별거 아니라고 핀잔 줍니다. 오히려 유혹합니다. 그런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약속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다른 것 아닙니다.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 믿는 것이 이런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삶을 통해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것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직접 보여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주 표현했던 말입니다. 신앙은 교회용이 아니에요. 신앙은 내수용이 아니에요. 신앙은 뭐예요? 수출용이에요.
이 비유를 아시겠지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교회 와서 뜨겁게 신앙생활해요. 그리고 세상에 나가면 어떻게 돼요? 그 뜨거움이 싹 꺼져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많아지기를 기대하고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이르도록 우리를 부르셔서 생명의 복음을 맡겨주셨습니다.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 애들의 삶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생활 전도자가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약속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모습으로 살아갈 때 우리들의 인생에 얽혀있는 실타래가 풀려질 수 있는 실마리를 우리가 붙잡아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왜 고센을 야곱의 가족에게 주셨지요? 그 고센이, 고센이 참으로 귀한 땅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간섭, 세상의 영향 덜 받으면서 그 연약한 가족들이 뿌리를 내려 성장해 나아갈 수 있는 땅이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고센이 영적으로 필요하다. 하늘화평교회가 그런 영적 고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은혜를 붙잡고 세속에 물들지 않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약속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면서 우리 찬송 하나 부르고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십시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인데 우리 이 절과 삼, 삼 절만 부르시고 기도하십시다.